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어, 저희 포도원에 또 하나 명물이죠. 어, Black Rose. 지난번에 한번 찍어 보내드렸죠. 어, 우리나라에 밖에 딱 하나, 한 나무밖에 없는 나무고, 이 포도를 맛보신 분이 백 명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올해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를 했는데요. 아마 국내에 소개된 포도 중에 가장 열과가 심한 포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가장 재배가 어렵고요. 그런 포도인데 올해 전혀 지금 열과 없이 전혀 열과 없이 지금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한 상자에 삼십만 원, 사 킬로그램 한 장 삼십만 원 받겠다고 인터넷에 올려놨는데요. 아, 이 포도 정말 대단합니다. 알이 크기가 이 정도니까 아, 대단하죠. 보세요. 아, 이 정도 크기. 아, 대단하죠. 이렇게 큰 포도입니다. 아, 정말 멋진 포도인데요. 아, 정말 귀한 포도입니다. 좀 맛도 좋고 재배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이 포도 맛보시고 기업 총수 한 분이 맛보시고 이 포도 살려고 했던 그런 포도입니다. 아, 국내에 뭐 소개되지 않았고 또 있다고 하더라도 재배가 안 돼서 뭐 생산이 거의 불가능한 포도인데 제가 올해 멋지게 지금 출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Black Rose. 아, 대단하죠? 송이. 아, 이거 봐봐요. 와, 그쵸? 이렇게 큰 포도입니다. 이렇게. 네, 이거 봐. 오, 여기 하나 썩었네. 이렇게. 보세요. 와, 엄청나죠? <laughs> 대단한 포도입니다. 아, 제가 올해 잘 생산해서 음, 맛을 보이려고 합니다. 정말 멋집니다. 음, 포도 이렇게 Black Rose. 재배가 굉장히 어렵죠. 아, 맛도 좋고요. 정말 상품성이 우수한 포도입니다. 가장 재배가 어려운 거니까 뭐 Sweet Sapphire 뭐 이런 건 재배는 쉽죠. 이렇게 어려운 포도를 생산할 기술이 있으니까 음, 영광포도원 오시면 우리나라에 딱 한 나무밖에 없는 이 Black Rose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포도였습니다.